방금 소개받은 고순택입니다. 오늘도 제목 보니까 지속 가능한 자기개발과 생활 명리학 한데 앞에 부분 뒤에 부분 한데 생활 명리학, 여기서 굳이 다시 할 적에 그 제목을 달라면은 지속 가능한 자기 앞에 나는 운명이라는 두 글자는 더 놓고 싶어요. 이제 그러면 지속 가능한 자기 운명 개발과 생활 명리학. 근데 큰 틀에서는 우리 운명 개발하는데 요거를 한번 얘기를 여러분들하고 제주도 낙땅까매기들하고 한번 얘기를 이리 해보고 싶은데, 오늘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앞에 놓아둔 자료 있죠? 그 운명론 말의 철학에 이제 이런 자료에 있는데 그 부분은 내 쪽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강의하는 오늘 모든 자료가 제가 준비한 자료는 11쪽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11쪽 준비하는 내용 중에 중요한 거는 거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부가. 그러니까 그거 볼 생각 말고 요거 들으면 듣기만 하면서 하면 그 중요한 내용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잘 들읍소. 이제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여러분하고 저하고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운명을 바꾸는 방법. 근데 여러분들 할 때에 되게 어려운 걸로 생각을 하는데 실은 알고 보면 아, 그래? 이 얘기가 저절로 나올 정도로. 근데 지금 동안 우리가 할 때에 한번 조금 이제 조금 서두를 텐데, 여러분 우리 여기 교회 다니는 분도 있고 천주교 다니는 분도 계시고 불교 다니는 분도 계시고 이러한데, 특히 기독교나 개신교나 천주교에서는 이런 쪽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조금 고개를 갸우뚱할 수도 있는데, 제가 분명히 여기 동양 철학 차원에서 해서 운명을 바꾸는 방법을 동양 철학이라고 딱 못 박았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에서 이게 거의 지배하는 그런 철학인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나 이거 말고 아이고 뭐 답답하거나 또 애들 이름 나거나 우리 남편이 뭐 이번 사업하면 되는가 마는가 할 때 거의가 사주팔자를 거의 사주팔자로 한다 이거예요. 거의가 사주팔자가 다 내 운명을 90% 이상 좌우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천만에 만만에 맞습니다 이거야. 사주팔자는 그 중에 요만큼도 뭐 꼭 하면 10%도 20%도 안 된다. 그럼 그보다 더 어려운 거 우리 어려운 모릅니다. 그게 아니고 어려우면 제가 여기 오지도 않습니다. 저 서울 가서 강의해서 뭐 대학원 졸업한 사람들 앞에 강의하지. 아주 쉽게 우리 마음만 바꾸면은 내 팔자를 고치고 내 주변의 팔자를 고치고 내 자식의 팔자를 고치고 할 수 있는 건 있어서 제가 저 산 넘어 이리 넘어와서인데 알고 보면 대단히 간단한데 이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여기 올라가서 글자가 커질 겁니다. 운명의 길흉을, 길흉은 뭐냐? 예, 그 내가 만들 수도 있고 이제 이런 분들 제일 밑에 사주팔자, 무속, 뭐 신앙, 뭐 무당. 근데 요게 제일 큰 걸로 알아 지금. 어디 가면 뭐 막 안 되면 무당하고 조상묘 옮기고 뭐 또 하고 또 요새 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번 지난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뭐 무당이니 무슨 뭐 얘기들이 많았죠. 김건희 여사 뭐 돼서 천공스님이니 뭐 이래 하면서 지금 동안은 요거 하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사주팔자나 무속은 우리 운명을 바꾸는데 10% 정도밖에 20% 정도밖에 안 된다 이거지. 그 위에 뭐가 있느냐? 우리 관상이 있다 이게. 관상과 골상. 뭐 사주팔자가 아무리 좋아도 만일 이건 극단적인데 사주팔자가 아무리 좋아도 영영 걸어가면 어디 팔자가 좋아요? 건강해야죠. 사주팔자가 아무리 좋은데 이게 막 이리 되면 운명이 괜찮아요? 그래도 제대로 중간 이상 가야죠. 이런 식으로 관상과 골상이 그 위에 사주팔자 위에 있다. 이제 나중에 우리 얘기하지만 얼굴 표정이 편안하게 하는 게 사주팔자 좋은 것보다 낫다. 이게 나중에 얘기한다 이거지.
그 위에 뭐가 있냐? 마음가짐이 있다. 심상. 여러분 심보라고 그러죠. 저 심보가 안 좋아. 마음가짐이 안 좋다. 그 심상이 이거 절름버리는 거 뭐 이제 이런 거보다도 마음가짐이 잘 먹느냐 못 먹느냐에 따라서 사주팔자보다 몇 배 그게 더 중요하다. 그 위에 제일 꼭대기에 덕상. 근데 저 여기서 보면 우리가 제가 이 사주 지금 아까 우리 저 사회자분도 했지만 제가 관광대학교에서 제주관광대학교에서 이 사주팔자를 지금 한 14년 정도 가리키고 제주도의 점쟁이들을 그러니까 역술인협회에서 주는 역술인 자격증을 받게 한 분이 한 220명 정도 점쟁이를 만드는데 물론 가리키는 건 거의 이건데 요거하고 요 부분인데 나중에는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 뭐냐? 사주팔자 후에 사주팔자 절대 아니다. 사주팔자 후에 관상이다. 골상이다. 골상 후에 심상이다. 심상 후에 덕상이다. 가장 중요한 게 덕을 쌓는 게 팔자를 고치는데 중요하다. 그럼 덕을 어떻게 쌓습니까? 결론부터 얘기하면 어디간 기부도 많이 하고 봉사도 하고 막 이런 걸로 여러분들은 그거에 머리가 있는데 덕은 이 중에 여기 파란 거로 제일 크게 써 있을 겁니다. 요거 말이다. 요 말 하나만 가지면 사주팔자 100번 1000번 좋은 거보다 사주팔자 100번 1000번 좋아도 주둥이 한번 잘못 놀려버리면 다 가는 거예요. 사주팔자가 좀 나쁘더라도 덕담하고 그래 말이야 맞아 이렇게 해가면 사주팔자가 비록 나쁘더라도 팔자가 풀려간단 말이지. 이거를 오늘 얘기를 이제 2시간 동안 이리 하는데 이제니 그래서 결론은 오늘 다 얘기해서 여기서 끝나도 되는데 말이 어떤가를 해서 이제 결론은 여러분 사주팔자 물론 중요하고 이 동양 철학에서 또 뭐 이런 거 무속등 뭐 조상묘 옮기는 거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말이다. 근데 아이 그게 무슨 이제 아니고 이제 강의를 들어보고 내용을 들어보면 아이고 그렇구나 이제 나온다 이거지. 넘겨보겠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그대로 여러분들 앞에 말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선 여러분들 앞에 간단히 우리 여기 있는 것처럼 운명이 있느냐 없느냐, 운명이 오늘 강의하는 순서는. 근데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은 운명이 없다는 분 한번, 아니 그건 말고 운명이 거의 있는 걸로 하는데 우리는 오늘 존재한다 요거를 설명을 합니다. 어떻게 존재하는지 요걸 뒤에 보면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운명이 있으면 못 바꾸느냐? 절대적이냐? 그러면 우리 살 기분이 안 나죠? 절대적이면. 아, 고관대작으로 태어나서 사주팔자가 태어나면 맨날 주색 잡기 하고 술이나 먹고 해도 고관대작이 되냐? 그럼 살 뭐가 없지. 맨날 거짓 양아치로 태어났는데 이 사람이 막 밤낮 공부해서 그래도 양아치밖에 안 되냐? 이러면 사는 재미가 없죠. 노력한 만큼 운명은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 바꿀 수가 있다. 운명이 절대여부 어느 정도 제한적으로 갈 수 있다. 그럼 어떻게 바꾸느냐? 인간의 길흉을 결정짓는 요인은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말이다, 입이다. 자, 이제 이게 오늘 포인트예요. 말. 근데 그 말이 어떻단 말입니까? 이 철학을, 말의 철학, 종교는 물론 각종 철학까지도 말이 인간의 길흉 화복을 절대적으로 좌우한다. 종교에서도 그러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대신 우리는 지금 어떻게 행동거지를 하고 있느냐? 나들, 여러분도 그러고 나도 그래 어떤데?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느냐? 나쁜 얘기로 하면 우리는 어떻게 주둥이를 어떻게 놀리고 있느냐? 이게 내 운명을 다 좌우하는데 우리의 현실은 안타깝게도 어디 가서 덕담하고 그래 말이야 장단 맞추는 이런 것보다는 악담이나 험담이 더 많다 이거지. 특히 제주도는 더 그래. 왜? 남의 약점을 너무 잘 알아. 좁아놓으니까. 자, 그 다음에 끝으로 어떻게 바꾸느냐? 덕담과 겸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자, 이제 넘겨가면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운명이 있느냐 이랬죠. 아이고, 뭐 이건 여러분 넘기세요. 거기 다 있습니다. 그냥 그래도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여러분 공부할 때는 조금 뭔가 유식한 것처럼 한번 조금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성인이, 제일 먼저 나온 성인이 누구냐? 공자님, 부처님, 예수님, 마호메트, 뭐 세계 4대 성인 중에 제일 먼저 나왔고 우리 동양에서 나온 성인은 공자님이죠. 지금부터 거의 한 2600년 가까이, 부처님보다도 50년 정도. 그리고 공자님 하면 세계 최고의 철학가의 성인이야. 공자님이 뭐라고 그러냐? 여기에 나이 50에 내 천명을 알았다. 운명이 있는 것을 알았다. 그 있으니까 깊게 지금 시간이 뭐니까 깊게는. 그래서 공자, 제자, 맹자 있죠? 공자왈, 맹자왈 하니까 공자님이 자꾸 야, 사람은 운명이 있어. 그 제자들이 공자님 앞에 가서 직접 따지진 못하고, 공자님 진짜 운명이 있습니까? 지금부터 한 2600년에 운명이 있는데 이거 뭡니까? 그러니까 직접 물어보진 못하고 맹자님 앞에 나중에 물어본 거야. 후대들 못하고. 맹자님이 막비명야 순숙이죠. 이 세상에 운명이 아닌 게 없으니 까불지 말고 그 발음을 소용하라. 막 까불지 마라. 운명 아닌 게 없어 세상에. 자, 요거 두 개 이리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아브람 링컨 미국의 대통령 알죠? 16대 대통령 아브람 대통령이 연설에 가서 암살당했는데 가기 전날 밤에 꿈을 꾸었는데 그 미국의 백악관이죠. 그런데 그 복도에서 누가 자기를 보고 꼭 총이 아닌데 손으로 이렇게 하더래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 부인 앞에, 아 여보, 나 어저께 막 이상한 꿈 꿨어. 무슨 꿈 말이고? 아, 제주도 말로 한 건 아니에요. <laughs> 무슨 꿈 말이고 하니까. 아, 영 하더라고 하니까 거기에도 미국에도 전속 백악관에 전속 점성술사가 있어요. 이 점쟁이죠. 물론 같이 백악관 안에 안 살지만 전화로 딱 했어. 아, 실은 대통령이 이런 꿈 꿨다. 그러니까 이 점성술사가 링컨 대통령이 그 얘기를 듣고 한참 생각하다, 그게 내 운명이라면 받아들여야지. 바로 이거 이 말이야.
내 운명이라면 받아들여야지. 이거는 제가 여기 써놓은 게 아니고 책에도 나오고 모든 기록에도 나와요. 그래서 나가서 돌아갔어. 여러분 여기도 몇 개 안 썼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2008년도인가 부엉이 바위에서 떨어져서 자살했죠. 안타깝게도. 지금 노무현 대통령의 유언 내용에 여기서 한 글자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대로 읽어볼게요. 너무 슬퍼하지 마라. 삶과 죽음이 모두 자연의 한 조각이 아니겠는가. 미안해하지 마라. 누구도 원망하지 마라. 운명이다. 여기는 노무현 대통령의 유선의 행동에 한 글자라도 내가 더 집어넣거나 뺐으면 벌금을 낼게. 자, 좀 시간이 뭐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 뭐 여러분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뭐 이병철, 뭐 삼성그룹인데 박정희 대통령도 5.16 혁명을 할 적에 5월 16일 날 날짜를 거사일을 잡을 적에 재산 박재현이라는 선생 앞에 가서 날짜 태기를 받았어. 그 혁명을 일으키면 나라를 바꾸는데 이게 한 사람에서 입에 보안을 유지해야 되는데 딴 사람에서 날짜를 태기를 받았어. 이 나라 됐었는데 언제가 좋냐? 또 우리 여기요 이병철 삼성그룹 1위 했지만 여기 연세 좀 드신 분은 알 겁니다. 옛날 삼성그룹 회장을 하실 적에 면접을 신입사원 면접을 보면은 꼭 옆에 한 사람이 앉았다고 그래. 그게 점쟁이야. 관상쟁이. 그게 아까 얘기했던 재산 박재현 선생인데 신입사원 뽑을 때도 점쟁이를 관상쟁이를 옆에 와서 뽑은 거야. 이렇게. 이런 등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사주팔자 불이익을 묻는다. 최근에는 청와대 이전이나 김건희 여사 행보 등과 관련한 무속신앙, 뭐 천공스님이니 건진법사 등에 대한 논란도 많이 확산되고 있었죠. 네. 자, 이제 넘기겠습니다. 이제 요거 하나만 갖고도 해서 오늘 요거 하나만 갖고도 1시간, 2시간 얘기해도 지루하지 않을 텐데 다음 기회에 우리가 또 만날 때 할 걸로 하고. 그러면 개운 방법, 운명이 있다. 아, 요 앞에 있는 운명이 절대적이냐? 요거. 그럼 운명이 있는데 절대적이냐? 그대로 읽겠습니다. 제한된 범위 내에서 운명을 바꾸는 것이 가능하다. 독안에 들어가도 팔자로부터 도망치지 못한다. 사나운 팔자는 불에도 타지 않는다. 귀신은 새겨도 사주팔자는 못 새긴다. 어디서 많이 좀 들어봤죠? 들어봤죠? 야야, 귀신은 새겨도 팔자는 못 새긴다게.
이런 등 우리나라 속담과 같이 팔자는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결코 거스를 수 없는 것으로 이해가 되고 있다. 하지만 요 밑에 그러나 또 한편으로 이런 속담도 있다. 팔자는 길들이기로 간다게. 근데 100% 길들이기로 가는 건 아니다. 어느 정도. 그 밑에 보면 이와 관련 운명은 그 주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제한된 범위 내에서 얼마든지 바뀌어질 수가 있다. 제한된 건 어느 정도. 우리 여기서 우리 저 어르신이나 아들 이리 할 적에 고스톱들 쳐봤지? 가수치기나 화토. 아, 못 쳐봤어. 화토 치러 갈 때 옛날 뭐 운칠기삼 뭐 하지 않습니까? 네. 화토 치러 갈 때 그래. 우리 보통 운칠기삼이 여기. 운이 70%지만 기술도 30%야. 30%. 내가 거기에 남에 따라서. 여기서 그러니까 운칠기삼, 운이 칠할이고 운이라는 거는 기가 재주나 노력 등의 산말이라는 뜻으로 사람의 일은 재주나 노력보다 운이 크게 작용을 한다는 이러는 말인데, 이는 이제 어쨌든 운명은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 바꿀 수 있다. 그 다음 그러면 운명을 어떻게 바꾸느냐? 자, 한 30% 내에서 자기 허기에 나를 따라서 바꿀 수 있다. 또는 더 나쁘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꼭 좋게 만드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냐? 물론 일반적인 너기로 적선 많이 하죠. 돈 번 사람들 뭐 적선, 정성 어린 기도, 이 종교에서. 그 다음에 덕담, 말입, 겸손 등 세치여가 나를 살리기도 하고 죽게 한다. 그 다음 명당, 뭐 음택잠기, 뭐 조상묘를 잘하기, 부적, 부모님과 조상에 대한 효도, 건전한 생활습관, 좋은 사람 만나기 등인데 오늘의 포인트는 이거다. 이 중에서도 요거다 이거요. 자, 개운하는 방법은 절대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게 70, 80%야. 사주팔자 덕, 적선. 적선 아무리 1,000만 원, 100만 원, 억만금을 갖다 고아원 갖다 줘서 주둥이 잡으면 그건 복 못 받아요. 절대적으로 입이 우리의 인간의 길흉화복을 좌우하는데 절대적인 요소라는데 거의 우리들은 좋은 쪽으로 요 입을 놀리냐 하면 좋은 쪽이 아니고 왼쪽 이상하게 놀린단 말이지. 복 나가는 쪽으로. 자, 이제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를 이제 보면은, 말의 철학.
세계 3대 종교와 성인뿐 아니라 인간의 모든 생활 속에서 말이 인간의 운명을 좌우하는 절대적인 요소라다. 이제부터 아, 말이 진짜 중요하구나. 이제 조금 느껴갈 겁니다. 자, 석가모니, 너희 입안에 새치에 붉은 도끼가 있으니 잘 쓰면 사람을 살리는 위기가 되고 잘못 쓰면 사람을 다치는 무기가 된다. 불교의 대표적인 경전 천수경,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여기 불교 다니시는 분, 불교 한 분뿐, 한 분뿐, 두 분. 아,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란 거는 아, 저속에 우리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저거 이래서 못난 중생을 구해 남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이런 대단히 고귀한 말인 줄 알았어. 고귀한 말이죠. 여러분들도 지금까지도 고귀한 말인 줄 알게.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니까 아, 중생을 사랑하게 해 주십시오. 마 뭐. 근데 불교 다니시는 분, 저게 뭔 뜻입니까? 불교 다니시는 분. 저기 나 입주성이 좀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뜻이야. 자, 그대로 얘기하면 여기 저기 정구업 진언, 정구업 입으로 지은 업보를 깨끗하게 해서 앞으로는 옳은 말만 하게 해주십시오. 다른 거 아니에요. 아이고 부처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는 거는 아, 지금 동안 내 입으로 지은 업보, 내 지은 업보를 사하여 주시고 앞으로는 그런 얘기 안 하고 진실된 말만 하게 해주십시오. 이 말이라, 이 말. 이런 말이 부처님의 제일 불교의 대표적인 기도문이 저거야. 아, 불교 살생하지 말고 이웃 중생을 사랑하고 뭐 살생하지. 아, 그러면 우리가 저게 아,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같으면 아, 나 저 중생을 함부로 죽이지 말게 해주고 개미까지도 죽이지 말게 해주십시오. 이 뜻인 줄 아는데 이 말, 이 입으로 지은 업보, 주둥이로 지은 업보 나 용서해 줍소. 꼭 앞으로는 바른 말만 하게 해줍소. 자, 시간.